예, 안녕하세요. 소년부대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아웃라스트 원인데요. 이 게임은 공포게임이어서 자, 한번 시작해보, 시작할게요, 이제. 자, 얼마나 공포게임인지, 얼마나 무서운 게임인지 확인할게요. 자, 운전 중이에요, 저 운전 중.
Department of Agriculture Commissioner Salazar said changing weather patterns reflected for livestock encourage ranchers and breeders to attend this weekend seminar on Beulah Avenue in Pueblo.
자, 이거 지티에이 파이브에서 나온 차, 차 같은데, 이거 차 이름이 뭐였더라, 이거? 이거 많이 봤던 차예요, 이거.
And if you're out late tonight, you may see some low-flying helicopters near Silverthorne and Leadville.
이거 많이 봤던 차고요. 자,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The Arapahoe Park Services will be spraying for infestation of
아마도 정신병원으로 가, 가겠죠? 그 공포게임이니까? 자, 이 얼마나 공포의 정신병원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캠코더 들고. 아웃라스트 하면 뭐겠습니다. 핵심적인 건 캠코더입니다. 캠코더. 캠코더예요. 알았죠? 자, 자, 저는 이제부터 기자입니다. 기자. 주인공이 기자이기 때문에 주인공이 기자예요. 먹고 살기 위해서. 예. 먹고 살기 위해서 기자 일을 한 겁니다. 마일리즈. 마일리즈, 마일즈. 저는 이제 주인공 마일즈입니다. 저 게임에서. 예, 알았죠? 자. 자, 여기 확인하고 카메라 검, 검토하고 다 카메라 다 검토 다 했어. 내려. 자, 바로 가는 거야. 위험한 데를. 메시부산, 메시부산 정신병원입니다, 여기. 이제 알았네. 자, 캠코더, 캠코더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는데 캠코더를 하겠습니다, 지금. 자, 하나 뛰고. 자, 앉기. 자, 빨리 올라갈게요. 아, 이거 알, 알캐치 실수 눌렀다. 아, 이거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 자, 여기 하나, 어, 둘. 자, 별로 무섭지 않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오, 바, 갑자기 불이 꺼졌어. 바로 갈게요. 바로 불이 꺼졌어. 난 무섭지 않아요. 저는 무섭지 않습니다. 예. 남자라면 남자답게 게임을 하는 겁니다. 남자답게. 예, 무섭지 않아요. 남자답게 게임하는 거예요. 빨리 올라가라, 빨리 올라가라, 제발 빨리 올라가, 빨리 빨리. 남자답게. 예. 남자답게 무서운 게임을 하는 겁니다. 예, 저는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 알았죠?
자, 자, 오늘 취재하러 가겠습니다. 취재. 누굴 취재하려나? 오! 오, 시체가 하늘에서 떨어졌네? 뭐야, 매달렸잖아, 시체. 저기 아저씨, 살려는 거 다 알아요. 어, 아저씨, 이거 지금 상황이 어때요? 지금 취재하는 중인데?
They killed us.
그 자식 짓입니다.
They got out.
나가버렸어요.
The variants. You can't fight them.
예, 예, 예.
You have to hide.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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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Can unlock the main doors from security control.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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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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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너무 아픈가요?
You have to get the fuck out of this damn
예, 전 나갈 수가 없고, 지금 확인해야 돼요. 여기, 여기 아저씨, 정신 차리세요. 아저씨, 빡빡이 아저씨, 이거 딱 빠, 빡빡이 아저씨네, 빡빡이. 여기 빡빡이 아저씨죠, 여기. 빡빡이. 여기 맨들맨들 빡빡이, 여기 빛나네요, 여기. 빛나, 빛, 보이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캠, 이게, 이거 야광 끄면 안 보일 텐데, 빡빡인 걸 확인할 수 있다. 빡빡이 살. 자, 키면 완전 빡빡이. 예. 여기 수염도 딱 있고, 예. 예, 고, 고인의 면복을 빕, 빕니다. 고인의 면복을. 자, 열고. 어, 돼지. 나를 못 봤나 보지? 자, 여기 지나갈 겁니다. 오, 안 돼! 야, 살려줘! 야, 이 미친놈아! 자,
And who are you then?
아, 내가 물어봐야 할 건데, 내가 물어봐야 될 거야, 내가, 어? 이 빡빡이 자식이.
I, I see. Merciful God, you have sent me an apostle.
아, 아저씨, 저 좀 살려주세요.
Guard your life, son.
저 유튜브 중이거든요?
You have a calling.
저 촬영 중이거든요, 촬영? 게임 촬영 중이거든요, 게임 촬영 중. 그니까, 제발, 예, 제발 저를 방해하지 마세요. 자, 방, 자, 여기 배터리, 배터리 없네? 자, 어느, 어느 쪽인가 배터리가 있을 거예요. 예, 배터리가. 예. 건전지, 건전지가 있을 거예요. 없네? 그냥, 그럼 그냥 가야지. 어딘가에 건전지가 있을 거예요, 건전지. 자, 자, 보안카드 먹을게요. 보안카드를 먹으라는데, 예, 대충 어디 있는지 알겠어요, 이제. 안고. 자, 보안카드. 내놔! 나 필요하대. 예, 여기 잠시 쓸게. 잠시 쓰고 돌, 돌려드릴게요. 경비 아저씨, 잠시 쓰고 돌려드릴게요. 알죠?
자, 밑으로 내려가고. 자, 여기 취재 좀 할게요. 아저씨들 왜 여기 있어요? 왜 고장난 티비를 왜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어요? 멍 때린 거예요? 아저씨, 아저씨 좀 취재 좀 하시다. 지금 뭘 보는 거예요? 지금 노, 노이즈인데 이거. 예, 뭘 보는 거예요? 아저씨 모르겠어요? 예, 알겠어요. 아저씨 좀 취재 좀 하시다. 예, 예, 질문이 있는데 왜 여기서 우, 우는 거예요? 어, 어, 무시하시네. 아, 그럼 가야겠다. 아, 여기요. 아니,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에, 여기 깜짝이야. 어, 깜짝 놀랐네. 이 미친 사람아, 이거 놔. 야, 야, 놔. 이게 미쳤네, 이거. 야, 야, 나한테 두들겨 맞을래? 야, 진짜 이거 못 때리는 거야, 이거. 자, 보안실로 다시 갈게요. 보안실로 갈게요. 뭐야, 이 아저씨. 찍. 어, 쓰러졌다. 불쌍해라. 자, 키보드 탑건. 자, 이건. 자, 자. 업로드 중. 아니, 이 아저씨가 왜 나와, 갑자기. 아니, 방해하지 말라니깐! 방해하지 말라니깐! 왜 그래요? 자꾸만 저를 왜 이렇게 끔찍이게 방해해요. 아, 괴물 있다, 괴물. 돼지 아저씨 있다, 돼지 아저씨. 뚱땡이. 자, 가면 캠코더 끌게요. 이거 들키니까. 빨리 좀 열어라. 빨리 좀, 빨리. 오, 엄청 무섭게 생겼네. 오, 오는 거 아니죠? 오, 이쪽을 안 여네. 음, 이쪽 숨길 잘했어. 빨리 가세요, 아저씨. 빨리 가요. 아니, 저 시간 없다니깐요. 아, 빨리 가세요. 시간 없어요. 자, 몰래 갈게요. 오, 쉣. 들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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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켰어. 어차피 느려서 못 따라오죠? 아, 어차피 못, 느려서 못 따라오죠? 어, 깜짝 놀랐네. 자, 갈게요. 아, 이거 캠코더 켜야겠네. 자, 문을 부시는 사람 있겠죠? 제가 어떤 방법을, 어떤 계획이 다 있어요. 저한테 계획이 다 있어요. 계획. 예, 저한테 수단하고 수법하고 계획이 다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죠. 자, 어느 쪽으로 가느냐. 응, 따라. 하나, 둘, 셋! 이때. 어, 잘못 왔다. 숨어. 일단 숨는 게 정석이야. 그럼 꺼야지? 잘못 맞기 때문에. 자, 위치키를 알아요, 저. 자, 이거 배터리 하나 더 먹고. 이것도 하나 더 먹고. 자, 이거, 이거 내릴게요, 이거. 올릴게요. 자. 와, 도망가자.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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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것만 하면 끝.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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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가야 돼, 가, 나 가야 돼, 나 살아야 돼, 나 살아야 돼. 나도 먹고 살아야 돼. 어쩔 수가 없어. 나도 먹고 살아야 돼. 아, 아, 나이스. 갔네. 오, 큰일 날 뻔. 나, 저도 먹고 살아야 돼서 어쩔 수 없어요. 네. 네, 저도 먹고 살아야 돼요. 어. 뭐야? 이 아저씨 뭐야? 안 돼, 나한테 무슨 주사야? 이거 무슨 주사야? 수면 주사?
I'm sorry, my son.
아니면 그냥 독주사? 아니면 그, 아니면 그 안락사 하는 거야, 날.
I didn't want to have to do this. But you can't leave. Not yet. There is so much yet for you to witness.
오, 무서워라.
Will you see it? Can you?
오, 한번. 아, 군인 아저씨들.
Our Lord, the Walrider, tearing his truth into the unbelievers.
특수부대일까? 특수부대? 오, 다, 다 처참히 당하고 있어.
The only way out of this place is the truth.
안 돼. 우리, 저를 구하러 온 군인 아저씨인가?
Accept the gospel, and all doors will open before you.
아니면 날 죽이려 오는 거? 여기가 어디지? 어, 일어나 보니. 어, 너무 아파. 너무 속 지릴 것 같아. 어. 안 돼. 내 캠코더. 어, 다행이다. 여기 있어. 어, 다행이네. 자, 여러분들, 여기서 방송 종료하고 다음 화에 또 할게요. 바이.